아,
혜선 엄마 나왔어.
유준 엄마 왔어?
아우, 뭐 이렇게 빨래가 많어?
애 빨래는 매일매일 이렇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 어? 근데 남편 빨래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얘 왜 이렇게 많이 벗어놓는 거야?
자기야, 우리 남편은 일주일에 팬티가 2개가 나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좋겠다.
뭘 좋아.
세탁기 몇 번 안 돌려도 됐어.
안 씻는다니까. 아우, 나 진짜 더러워 죽겠어.
아우, 못 살아.
야.
아니, 이거 뭐 커피 한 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유준 엄마.
응?
머리 뭐야? 어?
왜?
뿌염해야겠다. 응?
아, 좀만 더 버틸 수 있어.
뭐야, 뭐 누가 보면 응? 요즘 스타일인 줄 알겠네.
약간 제니 같지 않아?
아니, 제인.
아, 무슨 제니야. 약간 MZ 스타일, 약간 알지? 여기 끝에만 염색하는 거. 그런 스타일.
유준 엄마, MZ를 뒤집어봐.
응. ZM.
그냥 줌마 스타일이야.
아이, 진짜. 자기야, 자기 오늘 졸업식 갔다 왔어?
왜? 무슨 소리야?
아니, 머리에 밀가루 맞았는데?
저기 죄송한데 요즘 졸업식은 그런 거 안 해요.
네. 안 해요?
몇 년도에 졸업하신 거예요? 예?
아, 우리 또 왜 같은 연배 사람끼리 또 왜 그래요?
아유, 정말.
어?
아유, 본인 머리나 잘하세요. 본인 머리나.
내 머리가 뭐 어때서?
어? 진짜 헤드스핀 하면 <laughs> 여기 그냥 싱크홀 생겨.
<laughs> 무슨 씻고.
시꺼매가지고 아주. 이럴 때 웃는다, 이럴 때 웃어.
아, 진짜 나도 자기 때문에 웃는다.
어? 완전 짬짜면이에요.
아, 무슨 짬짜면이야.
짬뽕 밑에 위에 짜장.
아니야, 그 정도야?
그 정도야.
자기야, 자기 거울이나 봐.
왜?
자기 요즘 뭐 이 트로트 준비해?
뭐?
뭐 여기 앞에만 부딪히는 거야? 어? 어, 트로트 가서 준비하냐고.
이번에 상금 얼만데?
1억 아니야?
더 할게. 안 할게.
그래, 자기야, 새치 너무 심하다.
아유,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근데 이거 새치 어떡하겠어. 맨날 나는데.
그래.
응?
어떻게 염색 좀 해봐.
아, 본인이나 염색 좀 하세요.
아유, 난 시간이 없고.
죄송한데 그 샌드위치 내려놓으시고 가세요, 미용실로. 지금 이 시간은 있니? 이 시간은? 어?
아유, 사실 너무 비싸. 응?
응?
가가지고 난 이만큼만 하고 싶다? 근데 전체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한 15만 원 그냥 깨지는 거야.
응. 응.
응? 그러면은 그냥 애 학습지 하나 더 시키는 게 낫지.
아홉 시 안 시키잖아.
그러니까 더
배민이 시키잖아.
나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혹시 내 어플 봤어? 응?
그래가지고 난 집에서 해.
응.
긴장하지 마시고 저 많이 해봤어요.
자기 아까 그거 장갑 그거 뭐야?
네.
무슨 장갑이야?
뭘?
자기 끼고 있는 거.
아, 이거?
응.
이게 버리고 싶어도 이게 안 돼.
응.
이게 너무 찢어지지도 않고 구멍도 안 나.
알뜰해, 알뜰해.
아니, 김장 한번 하고 나면 이렇게 된다니까.
김치 한번 썰어봐. 아주 그냥 난리가 나요.
선생님, 제가 염색 잘 해드릴 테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모질 자체가 디지털이세요.
아, 무슨 돼지털이야.
뻐덩뻐덩하고. 에?
얼룩덜룩 안 되게.
어머, 가르마 두 개다.
왜?
재혼하시겠다.
어머, 내 꿈이잖아. 자기야, 내가 사주를 봤거든?
재혼하시겠네. 어.
재혼할 행운은 없다 그랬어.
<laughs> 행운.
응. 그 선생님이 나한테 그런 행운은 안 갖고 태어났다고.
어머, 웬일이야.
그냥 참고 살래.
이렇게? 자기야?
응.
이렇게 해서 바르면 돼?
응, 잘 발라봐.
이 새치 봐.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부터. 이게 다 해소 때문에 생긴 거야? 남편 때문에 생긴 건가?
근데 임신하고 확 생기더라. 이 통브릿지가 까만 머리로 안 돌아오더라.
이 스트레스도 영향이 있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독립해야 되나?
어떡해. 자기도 한번 사주를 봐봐. 어?
갈 거야, 안 그래도.
재혼에 행운이 있나?
재혼해도 그 뭐 다 같은 반복 아니에요? 기왕이면 싱글이 낫죠.
요만큼 해도 될 것 같은데 자기는?
안 앞에만?
앞에만? 뒤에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섣불리 하면 안 되고 요걸 갈라서 요 안에도 해야 되는 거야.
꼼꼼하게. 아, 안에도.
숙주가 숨어 있다고.
아, 여기 있네.
그래. 겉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집에서 해봤어야 아시지. 이러면은 미용실 갈 거 벌써 한 10번 넘게 하겠다.
그래. 그러게. 자기야.
응.
그거 봐.
뭐.
폭삭 속았수다?
아, 그거 아직 나 시작도 안 했어.
너무 재밌지. 빨리 시작해. 멈출 수가 없어 지금.
그 속았수다가 무슨 뜻이야? 사갔다는 거야?
폭삭 속았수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말.
아, 방언이야?
응.
아.
잠깐만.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어?
제왕절개 하기 전에.
나 내 옆에 대기하고 있던 아줌마.
아 진짜 어떡해. 나 이때 생각하니까 갑자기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아, 배 땡기는 것 같아, 벌써.
이러고 들어갔잖아, 이러고. 와우.
찬장, 어!
그래가지고 똑같아, 수술실. 그때 생각한다.
잠깐만, 지금 얼마 지났어, 시간? 빨리 먼저 감어. 먼저 감어.
감아야 돼?
먼저 감어. 시간 지금.
야, 나 얼룩덜룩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빨리, 아이, 걱정, 빨리 감어. 감어.
해서맘 유준맘 니맘내맘.